안녕하세요. 삼성자산운용 AIN 퀀트 EMP팀의 임병효 매니저입니다. 최근 ETF를 활용한 연금 투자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수많은 ETF를 모두 살펴보고 고르기는 불가능하겠죠. 심지어 연금은 은퇴하기 전까지 평생 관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전문가의 손길로 전 세계 ETF를 골라 담아 투자 성향에 맞게 연금을 불려나갈 수 있는 삼성 ETF를 담은 TDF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대세인 ETF와 연금 대표 상품인 TDF의 만남. 연금 투자에 대해 고민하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삼성 ETF를 담은 TDF는 전 세계 다양한 ETF들로 운용되는 자산 배분 펀드입니다. 여기서 TDF는 Target Date Fund의 약자로서 은퇴 예상 시점을 타겟 데이트로 생애 주기에 따라 시간이 흐를수록 주식 중심의 적극적인 투자에서 채권 중심의 안정적인 투자로 포트폴리오를 자동으로 조정해주는 상품입니다. 연금 투자 선진국인 미국에서는 이미 가장 보편화된 연금 투자 솔루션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많은 분들이 투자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TDF를 ETF로 투자하는 상품이 바로 삼성 ETF를 담은 TDF입니다. 전 세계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하는 국내외 대표적인 ETF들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블랙록 아이쉐어즈나 뱅가드 ETF들부터 국내의 코덱스 ETF까지 유동성이 풍부하면서 보수가 저렴하고 해당 자산의 움직임을 잘 추종하는 ETF를 선별하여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ETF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 때문에 선진국이나 신흥국 주식, 글로벌 채권, 심지어 금이나 부동산 리츠 같은 대체자산 등 다양한 곳에 초분산 투자가 가능합니다. ETF 하나에 수십, 수백 개 종목이 들어있기 때문에 ETF 여러 개가 담겨있는 삼성 ETF를 담은 TDF에 투자하면 쉽고 간편하게 내 연금을 전 세계 자산에 초분산 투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삼성 ETF를 담은 TDF의 운용 보수는 다양한 TDF 상품 중에서도 저렴한 보수를 받고 있습니다. 판매 보수와 기타 비용을 포함한 총 보수를 살펴보면 온라인 퇴직연금 클래스를 기준으로 0.5% 미만으로 비용 측면에서 유리한 구조입니다. 연금 투자가 길게는 수십 년에 걸친 장기 투자 플랜임을 감안한다면 비용이 저렴한 상품에 가입하시는 것이 장기적으로 큰 이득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펀드에는 글라이드 패스라고 부르는 자산 배분 비중을 자동으로 조정해주는 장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펀드는 사전에 정해진 생애 주기별 자산 배분 비중에 기초하여 운용됩니다. 예를 들어 ETF를 담은 TDF 2050 펀드는 2050년을 은퇴 시점으로 하는 투자자의 생애 주기에 맞게 지금부터 약 30여 년에 걸쳐 위험자산의 비중이 초기 80% 수준에서 은퇴 시점에는 40% 미만으로 서서히 줄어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변화하는 시장 상황과 투자 기회에 따라 세부적인 포트폴리오의 투자 비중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2022년 3월 현재는 올 들어 불거진 미국의 긴축 우려와 동유럽의 지정학 위험에 대비하여 글라이드 패스 대비 주식 비중을 축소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정석적으로는 투자자의 은퇴 예상 연도에 해당하는 빈티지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60세까지 일한다고 가정할 경우 본인의 출생 연도에 60을 더한 연도의 TDF를 선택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현재 30살인 투자자라면 60세가 되는 은퇴 예상 시점이 2052년이므로 2050 빈티지를 기본적으로 고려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자마다 생애 주기가 조금씩 다르고 투자 성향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빈티지별 포트폴리오 구성 내역을 참고하셔서 적합한 빈티지를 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삼성 ETF를 담은 TDF를 연금저축이나 퇴직연금 IRP 계좌에서 투자하신다면 ETF, TDF만의 장기 저비용 효과와 연금계좌의 각종 세제 혜택이 결합함으로써 투자 효율 최대화를 추구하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성 ETF를 담은 TDF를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신다면 남들보다 앞서가는 연금 재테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증권사나 은행 모바일 앱에서 삼성 ETF를 담은 TDF를 검색해 보세요. 감사합니다.